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2022년 4월 2일입니다. 오늘은 그 밭에 그 로타리를 사용해서 로타리를 쭉 쳤고요. 이미 로타리기는 지금 차고에 지금 들어가 있어서 영상에는 지금 따로 보이지는 않습니다. 이쪽 밭하고 그 다음에 이쪽 밭을 그 로타리를 다 치고요. 그 다음에 배토기를 이용해서 고랑을 다 쳤습니다. 그리고 비닐을 이렇게 이제 다 깔았고요. 이제 지난번에 심었던 대파 쪽은 뭐 별도 로타리를 좀 치지는 않았습니다. 여기 이제 대파가 지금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지금 잘 자라고 있는 그런 그 모습입니다. 그래서 이쪽도 가로로 해서 뭐 얼추 한 고랑수로는 얼추 한 10고랑 정도 아마 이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지난번에 심었던 메타스퀘어 숲길 쪽에도 물을 좀 듬뿍 좀 줬고요. 그 다음에 과실수, 유실수 쪽도 물을 좀 잘 줘서 아마 잘 자라리라 이렇게 생각이 좀 들고요. 여기 이제 현지 주민의 말씀에 의하면은 그저께도 좀 비가 좀 충분하게 좀 왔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런 그 심은 나무들이 아마 잘 자라리라 이렇게 좀 생각이 좀 들어지고요. 이쪽 그 건너 쪽에 있는 그 밭에도 이렇게 이제 그 로타리를 이렇게 다 쳤습니다. 로타리를 다 치고 요거는 이제 다음에 거름을 좀 더 주고 그 이후에 이제 그 비닐을 피복을 할 그런 그 예정에 있습니다. 오늘은 벌써 이제 작업을 하다 보니까 해가 뉘엿뉘엿 넘어가고 있네요. 그래서 오늘 작업을 여기까지 마무리를 한 것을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